하나님의 나라 입성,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면 우리는 새로운 영적 가족 관계가 형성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은 새로운 가족이긴 하지만 그 가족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정의 법도 잘 모르고 예절도, 예절도 잘 모르고 그리고 문화도 아직 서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야 되는 어린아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에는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라. 다시 말하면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은 젖을 먹는 것 같이 단단한 그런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장성한 사람으로 구별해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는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 그런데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린아이는 말하는 것, 깨닫는 것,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 다 어린아이 같죠. 우리도 주변에 아이들과 대화를 해보면 여러분들 금방 알지 않습니까? 덩치는 큰데 그런데 그의 표현이나 그의 생각이나 이 모든 것이 어린아이 같다 하는 것을 이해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역시 그런 어린아이가 있고 또 여러 경험들을 한 어른들이 있습니다. 저는 교회를 오래 다니고 그리고 교회의 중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직분자들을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래 예수를 믿어도 신앙이 저렇게 자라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정말 안타깝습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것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이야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교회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런 어린아이들을 장성한 자로 만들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교회를 다녔지만 장성한 자의 자리에 오지 못하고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깨닫는 것, 이 모든 것이 아직까지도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교회는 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감당할 수 없는 인원들이 그냥 사업체를 운영하듯이 교회를 운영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경영을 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유기적인 상호 책임 안에서 가족 같은 그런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사이즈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한 가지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어린아이부터 시간이 가면서 계속해서 차려가야 되는데 누군가로부터 성-, 배워야 되고 또 누군가를 책임져 줘야 되는 영적 관계를 맺어가야 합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독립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들어, 나라에 들어온 사람은 모두가 책임과 의무를 가져야 하는데 그 책임과 의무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아담과 그리고 노아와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과 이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서 명령하신 것이 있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충만하라, 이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했습니다. 창세기 구 장에서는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칠 절에서는 이 땅에 가득하고 번성하라 그랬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서는요, 이스마엘에게까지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습니다. 사십팔 장에서는 요셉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고 이 땅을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예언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신약 성경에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땅에 충만하고 많아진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가슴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은, 아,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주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하나님이 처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그 아담에게 명령하신 것은 변경되지도 바뀌지도 않았습니다. 한번 명령하신 것은 지금까지 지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첫 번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그 명령을 따라서 계속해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라고 하시는데 그 영적인 책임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처음부터 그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전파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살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삶을 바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십육 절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나님의 나라에는 우리의 의무가 있습니다. 분명히 잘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장성한 자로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이 명령이 예수님께서는 가서 제자를 삼아라, 가르쳐 지키게 해라. 그가 또 다른 제자를 삼을 때까지 너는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세례를 줘라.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의무고 명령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숙한 자리에까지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돼요. 교회를 다닌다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알고 배우고 배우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저는 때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정도는 이해를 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서 대한민국에서 우리는 우리의 국민의 의무를 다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혜택을 받고 보호를 받고 속해 있는 이 나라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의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잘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지식이 아니라 내 삶으로 적용해서 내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오래 믿고도 어린아이 같은 그런 생각과 그런 깨달음으로 살고 있다면 때로는 부끄러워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신문을 보니까 국민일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년 삼천 개 이상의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교회는 약 육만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이 개신교만 육만 교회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약 천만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매년 삼천 개의 교회가 문을 닫는데 우리 성도들이나 이웃 교회는 눈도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이 육만, 육만 교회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미자립 교회입니다.
자, 내가 다니는 교회, 내가 속해 있는 교회가 괜찮으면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니는 교회가 문을 닫으면 나는 다른 교회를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책임감은 그 약한 교회들을 함께 하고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고 우리는 지체라 그랬습니다. 이 우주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지체로 삼았다면 교회도 교회끼리 지체로서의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겠죠. 저는 어제 삼십 년 전에 함께 파송을 받았던 선교사님 가정을, 정말 친하게 지냈던 선교사님 가정을 만났습니다. 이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그 이십 년 만에 만나서 제 아내와 그 선교사님 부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데 삼십 년 전에 아이들의 먹, 아이들에게 먹일 것이 없, 없었고 잠자리가 없어서 교회 다락방에서 몇 개월간 지내고 샤워할 곳, 세수할 곳도 제대로 없어서 매일 오후에 어느 집 빌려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샤워를 하고 일 년의 생활을 보낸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선교지에 가서는 조그마한 이, 삼 인용 텐트, 우리가 말하는 요즘 말하는 그 텐트입니다. 그 텐트와 그리고 또 우리가 요즘 말하는 카라반이라고 하는 끌고 다니는 차량 같은 그런 조그마한 이동식 카라반에서 일 년 이상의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생활을 하면서 지금 이야기해도 제 아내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할 정도의 고생을 하-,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선교사님이 중국에서 사역을 하다가 십삼 년 만에 쫓겨났습니다. 갈 곳이 없어서, 그래서 방황하고 있는 그, 그 상황에 추방당한 그 선교사에게 대부분의 모든 교회들이 후원을 다 끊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한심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인가? 이런 하나님 나라 가치로 교회를 하고 있나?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가치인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이야 시간이 다 지나서 서로가 잘 이겼고 견뎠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니까 우리가 더 단단해졌다라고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먹고 마시는 것은 아니지만 서로가 서로를 책임지고 영적 가족이 되어주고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공동체요 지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합니다. 자본주의가 이, 이 세상에서 교회가 세워지다 보니까 그 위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올려서 얼마나 많이 왜곡되고 혹은 오염되었는지 우리는 반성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분명한 의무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배워야 됩니다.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사는 생각과 우리가 사는 가치와는 다른 곳입니다. 그 가치로 우리가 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면서 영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책임을 우리가 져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한 사람들의 의무야 그리고 혹은 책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의무와 책임을 잘 반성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으로 장성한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주셔서 이제는 우리의 그동안의 가치를 바꾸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새롭게 배우며 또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고 우리가 정말 왜곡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이제라도 고쳐 바로 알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영적인 지도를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든든히 세워져 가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